우리 기광 씨 고단수네.
그럼요.
회피율이
제가 괜히 뭐 생방송 진행했겠습니까?
이야.
딱 느낌이 왔어요. 오늘 안 하겠다. 오늘 안 하겠다.
아, 우리 댄서분들과
그래서 제가 계속 이거 하고 있는데 오늘 멘트를 뭘 해야 되지?
네네네.
근데 약간 느낌이 쎄했단 말이에요.
느낌이 왔어요.
느낌이 약간 와가지고 살짝 봤더니 역시나 안 하고 있더라고요.
한 번 더.
제 멘트 들으셨어요? 계속 고민했어요. 하이라이트는 라이트 거예요 할까? 라이트는 하이라이트 거예요 할까 하다가
네.
바로 어떤 걸로 하셨어요?
라이트는 하이라이트 거예요 했어요.
멋있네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조금 아쉬우니까 못 보신 분들이 계세요.
그렇죠?
댄스 브레이크를 못 보신 분들이 계시니까 우리 그 부분만 한번 보여드리죠.
그럴까요?
어떻게 우리 넷이서?
네. 지금 의심이 난무하죠?
해야죠. 그럼 일렬로 쓰던가.
아, 그래요.
아, 일렬로 서서요. 그래요.
자, 우리 기광 씨가
다 같이 외칠까요, 그러면? 그 멘트 하이라이트 거예요.
라이트는 하이라이트 빠바바 빠바바 빠바바.
그 악기 소리도 입으로 내줘야 돼요.
네.
1, 2, 3, 4.
라이트는 하이라이트 거예요.
빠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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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둥두둥두둥둥둥.
야, 이 멘트가 굉장히 좋네요.
네, 고심 끝에 제가 개발했고요.
네. 좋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또 마지막 날이고 하니까 사진을 또 남겨야 되잖아요. 오늘을 기억하기 위해서.
남겨야죠.
네. 사진 찍어 주실래요? 들어오세요.
좋습니다.
우리 가운데부터 네, 사진을 찍어보도록 하죠.
오늘 어떻게 할까요?
우리
등을 한번 찍어볼까요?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이쪽도 찍고
등도 찍고 등도 찍고 좋죠. <laughs> 잠깐만.
그러면 제가 일로 가야 될까요? 제가 일로 가야 돼.
20 09.
이렇게 마주하니까 겸상을 하기 참 좋네요.
신기하다.
아,
이거 한번 할까요? 이거 뒤에 등번호 보시라고.
왼손.
왼손?
감사해요.
자, 그리고 우리 카메라 보고 한번 찍을까요?
우리 또 조명 감독님들도 아우 즐겁게 또 사진을 찍어주시네요.
사진 찍어야죠.
어휴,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저희의 얼굴을 낯빛을 환하게 밝혀주신 우리 감독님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예, 저 위에 보세요. 어이구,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한번 돌아서도 찍을까요?
좋습니다.
어떻게 찍죠?
보일까?
뭐라고요? 하나 둘 셋 해달라고?
나
오케이.
네.
하나, 둘, 셋. 아, 잘한다. 좋습니다.
우리 오른쪽.
이쪽. 아, 진짜 많이 오셨네요.
그러니까요.
요 조명으로 공연하면 저희 얼굴이 잘 안 보이겠죠? 아, 근데 참 보기 좋은데 우리가 여러분들 보기에는. <laughs> 예?
공연하는 사람들은 저희니까요.
획기적으로. 아, 이렇게 보이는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자, 하나, 둘, 셋 할게요. 하나, 둘, 셋. 저희도요. 자, 반대편.
히히.
아, 볼하트 해달래요. 어느 쪽이죠? 방향은 상관없어요? 네. 하나, 둘, 셋. 감독님 들어오세요.
우리 감독님.
들어오세요. 들어오신다. 이게 코스거든요. <laughs> 제일 좋아하는 시간. 네. 아, 진짜 예쁘게 나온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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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습니다.
아이고.
네. 여러분들도 아프지 마세요. 진짜로. 안 아파야 뭐든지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절대 아프지 마세요. 네.
저희 그 저번 팬콘 때 사진이었던 것 같은데 저희 그 도색하고 자랑하는 사진 한번 찍었던 적 있잖아요.
요거요?
마이크.
예, 마이크 도색했던 얘기를
혹시 눈치채셨던 분, 이번에? 오, 꽤 많이 하셨네?
한번 모아주시죠.
모르. 지금 하트 만드는 중이에요.
네, 네.
네, 됐습니다. 아하.
또 몰입이 깨질 수가 있기 때문에. 아니, 기광씨 마이크 자꾸 보니까 약간 대파같아가지고.
다성소 계란탕. 계란. 계란탕.
좋네요, 좋네요.
이거 물도 있네요. 물도 있고.
물도 있고.
보라색은 아이스크림? 바디크림?
가지.
아, 가지.
아, 가지.
가지.
아깝다.
가지는 또 볶아 먹으면 맛있죠. 예.
좋습니다. 아, 근데 저희가 이제 마지막 앵콜을 기다리면서 우리 라이트 여러분들의 그 오아시스
아.
너무 잘 들었습니다. 뭐 이미 유명하잖아요. 노래 잘 부르시는 걸로 이미 유명한데.
야.
그래서 뒤에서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감상했는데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네.
덕분에 되게 여유롭게 옷을 갈아입었어요.
네, 콧노래 부르면서.
진짜 너무 좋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자, 같이 부르자고요? 다음 노래를 한번 같이 여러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아쉬운 마음을 가득 담아 떠나지마, 떠나지마 들려드릴까요?
날 떠나지 마. <laughs> 이 노래 아니죠. 아, 이거는 정말 우리 JYP 대선배님이 또 만들어주신 정말 좋은 곡이고, 그렇죠, 그렇죠. 그 무빙과 그 곡에서 영감을 받아서 <laughs> 만든 노래가 있습니다.
오!
예. 혹시 아세요?
예.
같이 불러주실 건가요? 서로 떠나달라고, 떠나지 말라고, 진짜 떠나지 말라고, 떠나지 말라고 울분을 토하라고 만든 그 노래.
오.
감상해 보시죠. <laughs>
Let's go.